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걸음걸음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닮아갑니다. 주님만을 따라갑니다. 주여, 우리 삶 가운데 삶의 주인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때로는 불기둥과 때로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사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역사하심, 주의 붙잡아 주심, 주의 인도하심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에덴교회가 감사 프로젝트로 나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날마다 감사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의 언어들이 흘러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주여, 우리에게 갈급한 심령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메마른 심령 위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매인 것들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3절이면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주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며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5절입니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450장 찬양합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멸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을 참 몸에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 일하세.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실 생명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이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이 같이 읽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10월의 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은 우리가 11월 1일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우리가 영적인 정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잔치를 하게 되는데 다니엘 기도회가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광고를 드립니다. 특별히 제가 들어보니까 나는 이제 새벽에 삶의 습관이 맞춰져 있어가지고 <laughs> 많이 힘들다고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삶의 좀 습관을 개선하시고 우리가 매일 이제 11월 1일부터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우리가 2시간 동안 정말 뜨겁게 찬양하고 또 매일매일 강사님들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실 음성을 받고 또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든 매인 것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바울과 실라가 복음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돼요. 아주 컴컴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실컷 두드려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모든 이제 착고가 이제 다 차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신세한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냥 부흥회가 시작된 거예요. 예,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런 것들이 거기 보니까 모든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밤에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착고가 다 풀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에덴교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매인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옥죄이고 컴컴한 어둠 가운데 있는 것들이 있을 것. 그것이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 또 때로는 관계적인 문제, 여러 가지 그 어떤 문제들, 매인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소망합니다. 기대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 삶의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은 새벽 기도를 갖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좀 깨어 있으세요. 저녁에 <laughs> 좀 깨어 있으시고 생활 습관을 좀 개선하시고 수요일 저녁부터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되는 그 21일 기간 동안에 아프지도 말고 입원하셔도 안 되고요. 예, 우리 정말 영적인 은혜 받는데 집중하고 기도하는데 집중해서 우리 에덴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든 가족들도 같이 함께 참여해서 온 세대가 정말 우리가 정말 은혜 받는 데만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 말씀, 특별히 달란트 비유라고 부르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주의 재림의 날을 성도들이 어떤 자세로 준비해야 되는지를 교훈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에덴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은행에다가 우리의 재산을 맡기죠. 은행에다가 왜 우리의 재산을 맡깁니까? 그 맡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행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우리 막내가 이제 통장을 만들 때를 생각이 납니다. 예, 통장을 만들어서 이제 은행에다가 자기의 용돈이나 이런 것들을 맡겨야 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은행에다 이렇게 맡기면은 여기 은행은 믿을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다. 너가 맡기면은 이자도 줘. <laughs> 그러니까 그 막내가 지금까지 그 통장에다가 해서 그 용돈이 생길 때마다 거기다가 넣더라고요. 예. 왜요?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집에 있는 금고에 현금을 쌓아두면 어때요? 도둑이 들어와서 현금을 잃어버릴 염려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은행에 돈을 맡겨두면 은행이 안전하게 보관해주고 또 이자까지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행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재산을 맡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특별히 종들을 믿었던 한 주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먼 나라에 가게 될 일이 생겼습니다. 세 명의 종들이 있었습니다. 이 세 명의 종들을 불러서 각각 그들의 재능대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달란트라고 할 때 그저 작은 돈을 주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말하면요, 지금으로 말하자면요, 5달란트는 5억을 맡겼고요. 예? 그리고 2달란트는 2억을 맡겼고요. 1달란트는 1억을 맡긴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큰 돈입니까? 작은 돈입니까? 큰 돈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결산을 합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자신들이 받은 것을 활용하여 배로 남겨서 칭찬을 받았고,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 묻어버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을 받고 가진 것마저 빼앗기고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 25장에서 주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나온 세 명의 하인들 중에 두 명의 하인의 모습을 기억하라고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때까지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처럼 내가 받은 것을 성실하게 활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기서 한번 우리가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청지기입니다. 자, 우리가 청지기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재능이나 인간관계, 우리의 물질, 우리의 지식, 모든 지혜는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뜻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뭐와 같으니? 맡김과 같으니. 어떤 사람은 자기 소유를 종들에게 맡겼습니다. 파라디도미라고 하는데요. 비록 어떤 사람이 자신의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주었지만 어디까지나 생각해보면 맡긴 것입니다. 잠시 맡겨둔 거예요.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주인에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든지 원하시면 다시 돌려드려야만 하는, 이것이 바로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자신의 주인의 것을 성실하게 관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거 좀 꺼주시겠어요? 네. 뒤에 있습니다. 뒤쪽에. 네. 청지기는 자신의 주인의 것을 성실하게 관리하는 자세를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소유가 무엇입니까? 시간, 마음, 혹은 소유 중의 일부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까? 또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므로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것들을 잘 관리하고 사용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자, 오늘 두 명의 종들은 자신들이 받은 달란트, 5달란트, 2달란트를 가지고서 나가서 장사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장사, 요즘 같은 이제 경기가 안 좋고 그런데 장사 쉬워요, 안 쉬워요? 위험이 따라요, 안 따라요? 위험이 따릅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종은 위험을 감수하고 장사를 하였습니다. 16절, 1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두 하인들은 자신들의 재능과 주인이 맡겨둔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장사하다, 에르가조마이라고 하는데 장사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모든 생산적인 일을 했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종은 주인이 자신들에게 달란트를 맡기자마자 그것들을 가지고 생산적인 일, 올바른 일을 하여 배로 남겼다라는 뜻입니다. 때로는 손해볼 때도 있었겠지만 두 종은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위험을 극복하고 각각 받은 달란트에 배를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활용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나의 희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지켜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희생하며 재능을 활용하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청지기임을 기억하고 위험을 감수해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 이 달란트 비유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칭찬을 기대해야 합니다. 두 명의 종은 주인의 칭찬을 기대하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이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위험을 감수하면서 열심히 생산적인 일을 하고 장사를 하면서 주인이 오셨을 때 주인님 보세요. 제가 이렇게 했어요. 라고 주인의 칭찬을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한 종은 어때요? 자신의 달란트를 활용할 생각도 하지 않고 주인의 칭찬도 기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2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여기 보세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굳은 사람, 스클레로스라고 하는데 굳은 사람이기 때문에 결코 칭찬 같은 것을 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종은 칭찬을 기대하지 않았기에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두 종은 자신들이 이룬 성과들을 주인에게 기쁘게 설명했습니다. 주인님, 제가 이렇게 이 장사를 했거든요. 그런데요, 때로는 어려웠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말 이렇게 두 배가 되었어요. 주인님, 그렇게 기쁘게 설명하고 주인은 그들을 크게 칭찬하였습니다. 결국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자신의 게으름을 숨기기 위하여 주인이 칭찬도 하지 않는 악한 사람으로 묘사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일꾼이 먹을 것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공의로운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활용하고 위험을 감수하여 성실하게 일하는 자를 먹이시고 입히시며 칭찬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실 칭찬을 기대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내게 주신 재능을 잘 활용하고 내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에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에덴교회 성도님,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그때에 반드시 결산하십니다. 내가 몇 달란트를 받았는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내가 받은 달란트를 얼마나 성실하게 관리하고 활용했는가를 보시고 때로는 위험과 희생이 따르더라도 믿음으로 일했는가를 보십니다. 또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일하는 우리 마음을 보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두 배로 못 남기고 조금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그래도 칭찬하셨을 것 같아요. 열심히 열심히 사명을 감당하다가 조금 달란트를 잃어버렸다고 하더라도, 주인님, 제가 이렇게 주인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때로는 좀 열매를 거두지 못했어요.
저는 우리 주인님 하나님께서 우리 책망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왜 그래요? 그 마음, 주님을 위한 마음, 그것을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새날을 또한 주셨습니다. 반드시 결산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나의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 배를 남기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마라나타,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반드시 결산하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주님과 결산할 때 우리는 두 종과 같이 내가 받은 것을 남겨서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믿음과 성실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복음 전하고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니엘 21일 동안 있는 기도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 행하심을 기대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21일 동안 있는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에덴교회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의 기쁨 감당하게 하여 달라고, 청지기의 삶을 잘 감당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